파이팅.
Let's go, let's go.
브리 브리 브리.
라인필, 라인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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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브리 부조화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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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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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컷. 브리 브리.
브리커, 브리커.
디바 사운드.
디바 왼쪽, 디바 왼쪽.
마, 마이크 한 번씩만 끄실래요?
어.
잡음 났나? 자리야님?
에?
어, 예, 자리야님 아닌가?
네.
나야, 나, 나, 난 거 같아.
아니, 누가 잡음 났는데 누군지 몰라가지고. 아, 너야.
라인 부조화.
응.
왼쪽에 브리.
깡 빠졌어?
직결 있어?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커, 디바 커, 디바 커, 디바 커, 디바 커.
우리야, 초월사람 말해줘라.
나, 나 초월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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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죽는다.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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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나 죽겠지?
야.
<laughs> 나이스.
아,
아, 걔 있었다, 씨! 라인이 왜 안 죽어?
어, 괜히 썼다. 어, 라인, 라인 왜, 왜 안 누워? 나도 직결 올렸잖아, 그것 때문에.
아, 우리 라인 너무 잘하네.
아, 이거 라인 눈치가 없네.
아, 라인, 아, 이거
아.
야,
없어.
아, 라인이
아,
이거 라인.
야, 라인.
잘해가지고, 씨, 비트 날렸잖아.
저쪽은 망치를 허투루 날리고 우리는 렐리아 비트를.
그러니까.
아, 나이스.
아,
이거 라인 누워줬어야지, 이거.
아, 누워줬어야 우리가 뜯을 묘미가 있을 거 아니야.
정, 정민 씨 하나 살리려고 아주.
저 볼, 덜 좀 하지.
<laughs>
일단 라인 때리고. 일단 라인 먼저 때려.
우리 뭐 방벽 관리 좀 안 돼. 나이스!
와우.
어, 뭐야, 디바 살았네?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요.
라인 돌진 조심해.
오, 깜짝이야.
오야.
어디로 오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장뽕이었다. 나이스, 박민. 주방 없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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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좀만 이쪽이야, 이쪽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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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뭘 빼, 임마.
우리 없어?
야, 라인 지켜! 아이고.
어.
아니, 못 지킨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좀 이쪽.
거점에서, 거점, 거점에서 해야 돼.
어.
네.
날라와, 거점에.
이거, 이거 초월로 버티고 있을게. 라인 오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직결 돈다? 가자.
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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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배. 아, 누웠어, 나 누웠어.
자리야.
선호, 선호, 선호. 야, 라인, 라인 포커싱해. 우리 죽겠다, 우리.
라인. 아, 나 죽어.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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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라인님 기다려. 아, 터널.
오케이.
할만한가?
오, 제발.
할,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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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라인 반피야, 라인 반피.
할만한데 아무도 없는데?
아, 안 되네.
아니다. 아, 근데 오래 비벼.
비트 뺐다, 비트 뺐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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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방 사줬어.
우리 자리야 멈췄다.
어, 잘 살아났다.
땡겨도 돼요.
자리야 멈췄다고? 어디?
아야야야야야.
아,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나 자탄 있어.
오케이, 들어가요, 들어가.
아, 둘이 초월장 말해줘.
아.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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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쉣, 채널.
이런 싸벌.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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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주방.
송하나.
꺼해줘.
나이스.
삼초월.
아, 추워졌어?
뭐야, 눕혔어? 아, 우리 정민 씨 너무 잘해가지고 할 게 없는데요.
빼야 될 것 같은데.
완벽했다. 아이씨.
어.
어,
<laughs> 진짜 완벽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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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야, 도망가, 도망가.
나 먼저 갈게.
후후. 아, 구리야, 구리야.
야, 도망가, 나 버려.
아, 그래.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루시우 버려.
<laughs>
아쉽고.
나 버려.
킹만 해, 킹만 해.
루시우 방어막 깨지면 안 되지.
맞아, 맞아.
<laughs> 소중한 방어.
<laughs> 이거 너무 소중해.
보호구.
우리 거기 다리로 가야 되나?
어, 우리 우리 앞으로 나가던가 뒤로 빼주던가 둘 중에 하나 해.
뒤로 가면 안 돼.
애매하게 있는 게 제일 안 좋아.
자리야 볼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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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내가 부조해요.
나이스.
뭐야, 이거 깜짝이야.
라인 볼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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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앞에 힐러들 반피 일.
디바 디바끼리 맞다이. 우리 디바 더 셀 거라고 믿어. 약한가 본데.
아, 저, 아, 에바야.
<laughs>
아, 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디바, 디바 달았어.
아니야, 이게 팀워크야, 이게 팀워크야.
나이스 나이스.
오, 주방 뺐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어? 어?
어디 갔어? 아, 루시우 있다, 루시우 있다.
에, 루시, 루시 이 층, 루시 이 층.
잡자.
야, 우리 라인 어디 갔어?
여기 뒤, 뒤, 뒤.
야, 우리 라인 어디 갔어?
어야 라인 어디 갔어?
아, 자날.
우와!
어, 이거 뭐야?
야, 둘이 왜 크로스 되냐? 뭐야, 이거.
야, 자리 잡았다. 라인.
망했다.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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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나이스.
아, 쉣!
잘 가요.
아, 걸렸어. 아.
나이스.
나 공 있어, 공 있어.
야 이쪽으로 나가면 안 돼. 어 이쪽으로 나가야 돼. 어 기다렸다 가자. 어차피 막.
그런 거 없어.
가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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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큰일 났다 이거.
어, 힐 밴 겁나 많아, 이거.
아 미안.
아, 나 다른 쪽으로 나갈걸.
근데 잘못.
아, 내 통곡의 다리가 이렇게, 씨.
으앙.
우리 팀이 눈물을 흘리네.
아이.
아, 궁 있어요.
이거 빼봐. 힐팩 세 개 다 던졌어.
핑크 살려, 핑크 살려.
더 없어.
있어요.
깨비.
아, 까비.
나, 난 조합 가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금방 차, 금방 차, 금방 차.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반면 갈아줄게, 반면 갈아줄게.
우리 돌진댐 그냥 썼다. 나이스, 나이스, 자탄. 얘네 초월이야.
아, 나 하나 죽는다.
어, 야, 비트, 비트 끊었어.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자리야 봐줘, 자리야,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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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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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라인 어디가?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야, 라인. 경민, 경민씨.
<laughs> 라인 살려, 라인 살려. 야, 디바까지 잡아, 디바까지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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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다 죽여. 어, 나, 나 혼자인가?
야, 자나라, 정신 차려.
나 혼자인가?
정신 차려!
야, 라인님, 살려줘.
빼, 빼, 이제 빼.
야, 죽였는데?
아니, 그냥 해. 몰라, 그냥 해. 죽여, 죽여.
어, 그냥 그냥.
아우, 쉣.
몰라, 그냥 가. 잘 가.
오, 쉣.
어, 죽을 뻔했어.
루시필, 루시필. 나이스.
와.
오.
야, 죽여, 그냥.
나이스. 야, 왜
이게 돼.
이거 왜 되는데?
이기냐, 이거.
야, 이거 왜 되는데?
아, 몰라, 그냥 해.
야, 또 누웠는데?
몰라, 그냥 해.
<laughs> 이거 미쳤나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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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우, 미안.
우와.
어, 쉣. 야, 둘이 <laughs> 난다.
집 떠나가.
아니, 한 명 데리고 가. 둘째로. 살려고 하지 마.
빼야 돼, 이거 무조건 빼야 돼. 나 이성 이속킬 거야.
못 뺄 것 같아.
아, 뺐어, 뺐어, 뺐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폭.
나이스, 이걸 빼네.
와, 이거 자폭 보느라고 안 왔다.
나 술 있어.
초월.
나 센스다, 센스라서.
야, 라인 피 뭔인데. <laughs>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어, 나이스.
자리야 봐. 야, 안 돼.
와. 아, 자나라. 그거 달아줄라 했는데.
좋았다.
야, 다 넣었다. 진짜 다 넣었어.
우와, 뭐야.
크리니트 까.
아나, 아나, 아나.
아니, 잘 가고.
아우, 쉣. 뭐야, 이거.
안 되냐, 혹시? 와, 안 되네.
오, 쉣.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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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라인 우리 뒤에 이 층. 오, 씨.
리 비워볼래?
비비생 곧.
까비. 라인 방벽 깨졌거든, 이거?
어.
어. 와, 피삼이야, 미친. 아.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라인, 라인, 라인.
라인컷, 라인컷.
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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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왼쪽에 자리야.
안 되나, 이거?
할, 할만해. 울면서 할만하다고 해.
아, 까비.
<laughs> 야, 우리 다섯 명 죽고 쟤는 한 명 죽었는데 할만하대.
일단 한 명 죽었어.
한 명 주고 할만한 거.
라인 죽었잖아. 할만하지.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리 할 수 있어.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뚜루뚜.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아니 라인 쟤 왜 이렇게 센데? 못 따라잡겠어 뒤를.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나.
나가자. 나가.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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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우리, 우리 힐 밴.
아이고야, 우리 힐 밴이라 못 나가요.
나 힐 킬게, 지금. 오, 홀.
잠깐만. 아, 미안해 이거.
와.
우리 빼.
이 싸가지 없는 놈.
아, 미안해. 내가 좀 더 열심히 해볼게.
아, 다음 집결 탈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쏘리, 쏘리.
아니 디바 없다? 나, 나 거기 있거든?
곧 탈 듯? 왼쪽 자리야.
아야.
뭐야, 이거.
옆에 자리, 옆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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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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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랴.
우와, 뭐야.
나 초월 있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뒤에 라인 있어.
자랴 자랴 자랴.
자리야.
구리야, 구리야, 살려줘, 구리야, 살려줘, 구리야, 살려줘. 야, 뒤에 라인 봐줘. 야, 자나라 나올 수 있어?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아, 까비. 야, 여기 자리야, 루시우, 아나 있어. 앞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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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자리야, 만나자.
가자, 가자, 가자. 이속이야, 이속이야. 뛰어.
야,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이속, 아, 아, 이게 낙사가 아니라고?
잘가. 야, 뭐 저기 안 가네?
<laughs> 와, 씨. 운 너무 좋은데? 어, 라인.
야, 다 잡아 이거.
어, 야타 저게.
야, 나 더 스틱 없다. 잘가, 라인 형.
야, 야타, 야타 아웃.
스틱 없어. 빼야지.
<laughs> 범벅한.
어, 나 어디로 가? <laughs> 나 어디로 가?
일로, 일로.
어, 몰라.
어, 자리
몰라.
그냥, 그냥
일단 살아.
어디가?
있어, 그냥 있어, 그냥 있어. 이따 갈게.
어, 그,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어, 구리, 구리, 마구리.
으, 아, 우와,
<laughs>
잘가. 아니, 가만히 있으랬잖아.
우와. 아니 디바, 디바 말고
그거 아니야. 오, 씨.
이게 뭐냐?
밀었다 밀었다 개구.
라인커 라인커 라인커.
다리 없는데?
어, 나 피, 피 이십. 나이스 나이스 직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송하나 피. 야, 지하에 자리야 있다. 왼쪽 왼쪽 지하. 전화라.
자리야 부좋아.
아, 망했다. 니가 거기서 죽으면 내가 어떻게 돼? 씨.
아니, 나 얘를 잡고 싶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야, 왼쪽에 루시우 뒤에.
야, 우리 불이 없긴 한데.
어, 아깝다. 진짜 아깝다 이거.
뒤로 빼봐.
뭐야?
초월이야, 망치 찼어 얘.
우와, 죽을 뻔했다.
주방칸.
자탄.
나이스. 녹아버렸지.
자리야 부좋아인데.
야, 디바 뒤에. 우와!
우와.
점프!
우리야 죽여. <laughs> 뭐야 쟤.
어?
어, 정비. 우리 라자 없다.
나 빼.
잠깐만, 나 이거 길 잃은 거 같은데? 야, 길 잃었다. 나 큰일 났다.
여기 여기 여기야.
아니 아니 뒤, 뒤로 오면 라인이 깍꿍함.
살았다. 오케이, 살았어.
우와, 뭐야, 이건. 와우!
야, 쉣. 쉣. 살렸다. 살렸다. 나이스. 어, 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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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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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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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 <laughs> 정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우 쉣. 오.
우와!
역시 바쁜 오.
뭐 안 나오네.
아,
하.
상대, 상대 궁 있어요.
오케이. 우리 좀 비.
아니, 아니. 야, 타야 형, 나.
어, 이거 뭐야? 망치 온다.
뭐야, 안 왔어.
떴다.
홀리 쉣. 박밀 나이스. 이거 지금 들어가야 돼. 자리 피 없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컷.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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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 죽여버려, 그냥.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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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하나 죽어, 그냥.
오 쉣.
뭐야, 이거.
루시우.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나이스.
아니.
좋네요. 점수 삼 대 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왜?
샤.
왜? 왜?
아, 정신없어. <laughs>
사, 삼, 이, 일.
왜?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이팅.
아니, 저는 봤어요. 돌진을.
안 하다 또? 아, 여기 앞에 가자.
라인 어디 갔냐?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라인 봐줘.
라인 잠깐만, 우리 보리 피가 없어요.
정민아, 정민아 뒤에 라인.
나, 나 주방 없어, 주방
어, 이거 뭐야?
야, 아니야.
없어, 주방 없어. 뭐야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엉켰다. 쏘리, 쏘리. 엉켰다, 엉켰다.
아, 이거 라인 포커싱이 내가 못했다.
아니야, 어차피 한 칸이라 이거 궁 모아서 가면 돼.
상대 라인 망치 게이트.
아니, 아니.
씨. 날.
위에 힐 밴 던져놨어.
오케이.
무슨 자리야?
떨어짐. 나갔네.
아, 주방 있어요?
야, 망치 찾겠다. 이거 망치 있다. 무조건 있다. 무조건 무조건.
라인 부조화.
얘네 방벽 없거든?
이반님 내려오세요.
나이스. 아나 먼저, 아나 먼저.
나이스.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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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나 누웠어. 나 또 나야. 와,
아,
맞아, 맞아, 맞아,
씨발.
괜찮아. 이거 할, 할만하거든?
맞아, 맞아.
정민아, 정민이 살려. 앞에, 앞에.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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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쉣.
디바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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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컷.
나이스. 오, 세번아, 나 엄청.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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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없어, 자리야, 공.
거긴 루시우 원일이에요.
자, 자,
어디 갔냐?
네! 루시우 잡아줘.
야, 너
라인 힐 해줘야 돼.
이겨!
아, 라인 힐 중이에요.
할수 있어!
찍어.
나이스.
나이스.
예. 아.
최고의 플레이.
어, 뭐야. 아이고. <laughs> 야, 뭐든 너네.
오, 야, 이거 방배를 안 했으면 나 초월 풀려서 뒤졌다?
아, 진짜?
이 초 남았어.
아, 브리기테 잘하네.